빈 종이 위에는 언제나 건물의 유령이 먼저 자리를 잡습니다. 연필 끝이 종이에 닿기도 전 호흡과 호흡 사이의 짧은 찰나에 이미 보이지 않는 구조물이 그 공간을 채우고 있죠. 저에게 그것은 유일하게 반가운 유령이었습니다. 서울의 밤하늘 아래 질서 정연하게 정리된 저의 작은 아파트는 세상의 모든 혼란으로부터 저를 지켜주는 성벽과도 같았습니다. 책장에는 건축 서적들이 저자명이 아닌 시대별로 나열되어 있고 화분 속 식물들조차 각자의 이름과 함께 정해진 습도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죠. 저에게 질서는 곧 요새였고 매일 반복되는 의식은 그 요새를 지키는 보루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그 견고하던 의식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설계대 위에 펼쳐진 포트폴리오는 저의 영혼을 담은 기록이어야 했지만 사실 그것은 제 살점이 도려내진 상처들의 모음집이었습니다. 떠있는 정원이라는 설계안의 곡선을 따라 손가락을 움직이자 잊고 싶었던 차가운 기억이 소금물처럼 스며듭니다. 22살, 창작의 열기에 취해 밤을 지새우던 그때 저는 그 설계를 루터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소나무 바늘 끝에 맺힌 서리처럼 차갑고도 날카로운 야망의 향기를 풍기던 남자. 그는 제 어깨 너머로 몸을 숙이며 낮게 읊조렸습니다. 천재적이군, 레인. 하지만 너무 순진해. 내가 조금 더 세련되게 다듬어주지. 다듬는다는 말은 곧 약탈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6개월 뒤 그 설계안은 루터의 이름으로 권위 있는 건축상을 거머쥐었습니다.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항의했을 때 그는 고개조차 들지 않고 말했습니다. 이걸 현실로 만드는 데는 알파의 손길이 필요했어. 내 감수성은 영혼을 주었지만 내 이름은 생명을 주었지. 저는 불에 데인 듯 종이에서 손을 뗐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닉스 아키텍처에서의 면접. 이곳은 단순한 회사가 아니라 이 나라 건축계의 성지이자 전설입니다. 루터가 훔칠 수 없고 비하할 수 없는 저만의 이름을 되찾을 마지막 기회입니다. 도시는 거대한 야심이 응축된 강철과 유리의 교향곡입니다. 평소라면 그 구조미에 감탄했겠지만 오늘 아침 서울의 풍경은 마치 포식자처럼 저를 압박해왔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하철은 연착되었고 제 마음속의 평정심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면접 시간에 늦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전신을 휘감았습니다. 필사적인 마음으로 근처 카페에 들러 라떼 한 잔을 주문했습니다.
손에 쥔 뜨거운 종이컵이 마치 통제력을 잃지 않게 해주는 마지막 생명줄처럼 느껴졌습니다. 닉스타워의 회전문에 들어선 순간 저는 숨이 멎는 듯한 압도감을 느꼈습니다. 3층 높이의 천장과 거대한 통유리, 검은 대리석 바닥은 마치 신전 같았습니다. 저는 서둘러 엘리베이터로 향하다 기둥 모퉁이를 돌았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저는 거대한 근육의 벽과 충돌했습니다. 윽하는 신음소리와 함께 라떼 컵이 공중으로 날아올랐습니다. 시간은 잔인할 정도로 천천히 흘렀습니다. 우아하게 궤적을 그리며 쏟아진 갈색 액체는 눈앞에 서 있는 남자의 정교하게 재단된 회색 슈트 가슴팍을 정면으로 강타했습니다. 로비에 있던 사람들의 숨소리가 멈췄습니다. 제 피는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고개를 들자 그곳에는 거대한 모놀리스 같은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조각된 듯한 턱선, 굳게 다문 입술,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얼어붙게 만든 것은 그의 눈이었습니다. 겨울 폭풍처럼 시리고 날카로운 회색 눈동자. 그에게서 풍겨오는 향기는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대기의 압력을 바꾸는 힘이 있었습니다. 폭풍우가 지나간 뒤의 오존향과 묵직한 백단향, 그리고 그 기저에 깔린 압도적인 권위의 향기. 그건 제가 오래전 잃어버렸던 본능을 일깨우는 강력한 알파의 향기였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닉스 아키텍처의 냉혹한 CEO, 조반 닉스였습니다. 제 커리어는 시작되기도 전에 라떼 한 잔에 침몰하고 말았습니다. 면접실은 마치 처형장 같았습니다. 가슴에 거대한 커피 얼룩을 묻힌 조반 닉스가 제 뒤를 따라 들어오자 면접관들의 표정은 경악으로 물들었습니다. 저는 딱딱하게 굳은 채 앉아 제 포트폴리오를 움켜쥐었습니다. 이대로 쫓겨날 것이라 확신하며 눈을 감으려는 찰나 조반은 아무 말 없이 제 손에서 포트폴리오를 가져갔습니다. 정적이 흐르고 종이 넘기는 소리만이 방 안을 채웠습니다. 그는 루터가 지나치게 감상적이라고 비웃었던 어느 도서관 설계안에서 멈췄습니다. 바오밥 나무의 구조를 본떠 만든 그 설계안을 보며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중앙 아트리움의 하중 지지 원리를 설명해 보시오. 기술적인 질문. 그것은 저를 패닉의 늪에서 건져 올린 동아줄이었습니다. 저는 공포를 잊고 열정에 사로잡혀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생체 모방 기법입니다. 기둥은 단순한 지지대가 아니라 나무처럼 뻗어나가 하중을 분산시킵니다.
이를 통해 더 얇고 우아한 지지 구조로도 광활한 개방감을 확보할 수 있죠. 제 목소리는 점점 힘을 얻었고 설계에 담긴 제 영혼이 방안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설명이 끝나자 조반은 포트폴리오를 툭 닫으며 인사팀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채용하지. 수석 주니어 디자이너로 에델가드 타당성 조사팀에 즉시 배치해 모두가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사장님, 면접 절차가. 팀장의 항의를 그는 단번에 잘라냈습니다. 다른 후보자들은 다 취소해. 그리고 저를 보며 낮게 읊조렸습니다. 월요일 8시까지 출근하도록. 그의 눈빛은 더 이상 차갑지 않았습니다. 거기엔 무언가 소유욕과도 같은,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본질적인 인정의 빛이 서려 있었습니다. 닉스 타워에서의 생활은 현실 같지 않았습니다. 저는 주니어들이 모인 개방형 사무실이 아닌 도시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보이는 최고의 자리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료들의 질투 섞인 시선이 따가웠지만 저는 오직 일에만 매달렸습니다. 에델가드 프로젝트는 이 도시의 지형을 바꿀 거대한 문화센터 건립안이었고 저는 그 설계의 미로 속으로 자신을 던졌습니다. 조반 닉스는 여전히 멀고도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는 사무실을 배회하며 예리한 통찰력으로 설계를 분석했고 그의 고요한 부정 한마디는 베테랑 건축가들조차 위축시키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제 책상 위에는 제가 평소 갖고 싶어 했던 독일제 고급 스케치 연필 세트가 놓여 있었고, 다음 날에는 허리에 좋은 최고급 인체공학 의자가 제 낡은 의자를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제가 면접 때 스치듯 언급했던 희귀한 건축 서적이 키보드 위에 놓여 있기도 했죠. 이 모든 것이 그의 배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상처 입은 마음은 이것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것 또한 루터처럼 저를 길들이기 위한 권력의 과시가 아닐까, 아름다운 금박을 입힌 감옥을 만드는 중이 아닐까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의 백단향 향기가 복도 끝에서 느껴질 때마다 제 내면의 깊은 곳은 거부할 수 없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본능적인 끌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모습으로 은총을 보내주시기도 합니다. 마치 거친 폭풍우가 대지를 적셔 새 생명을 틔우듯 말이죠. 영상의 내용에 깊이 공감하신다면 이 채널을 통해 전달되는 지혜와 위로가 여러분의 삶에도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평안의 여정에 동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전 직원 회의 날 조반 닉스는 에델가드 프로젝트의 공식 입찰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화면에 띄워진 경쟁사의 로고를 본 순간 제 심장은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루터 디자인. 루터의 회사였습니다. 제 설계와 영혼을 훔쳐 성공의 금자탑을 쌓은 그 남자가 다시 제 앞길을 막아선 것입니다. 내 이름은 설계도 위에서 짐이 될 뿐이야. 루터의 환청이 귓가를 맴돌았습니다. 저는 공포에 질려 회의실을 뛰쳐나왔습니다. 아무도 없는 어두운 비품실로 숨어들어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숨이 가빠지고 온몸이 떨렸습니다. 루터는 저를 파괴할 것입니다. 그는 제 과거를 무기로 저를 불안정한 존재로 몰아세우고 제 아이디어를 다시 비웃으며 짓밟을 것입니다. 저는 도망쳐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사표를 쓰고 이 도시를 떠나 그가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숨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때 비품실의 문이 열리며 거대한 실루엣이 들어왔습니다. 조반 닉스였습니다. 그는 불을 켜지도 괜찮냐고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제 곁에 조용히 다가와 쪼그려 앉았습니다. 도망칠 생각을 하고 있군. 그의 낮은 목소리가 정적을 깼습니다. 그가 당신의 작업을 훔쳤고 당신의 재능을 이용해 자신의 이름을 세웠지. 그리고 당신이 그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믿게 만들었어. 저는 깜짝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걸까요? 나는 이 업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압니다. 그리고 당신의 선 하나하나에 담긴 그 천재성도 알고 있지. 그는 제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습니다. 도망치지 마십시오. 당신은 자신의 실력이라는 토대 위에 서서 그를 묻어버릴 겁니다. 그리고 내가 그 토대가 흔들리지 않게 당신의 방패가 되어주겠습니다. 조반 닉스와의 직접적인 협업은 폭풍의 중심에 매달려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에델가드 입찰을 위한 설계는 집요하고도 치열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조반은 루터와 달랐습니다. 루터는 위압과 비하로 저를 조종하려 했지만 조반은 정밀함과 존중으로 저를 채찍질했습니다. 그는 제 설계의 허점을 송곳처럼 파고들며 더 나은 논리를 요구했습니다. 이 아트리움은 아름답지만 음향은 악몽이 될 거야. 해결해봐.
서쪽 외벽에 왜 이 재료를 썼지? 심미적인 이유 말고 건물의 영혼을 위한 이유를 증명해. 그는 제 생각을 대신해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가 더 깊게 생각하도록 강요했습니다. 밤샘 작업이 이어지는 동안 저희 사이에는 묘한 유대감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새벽 3시 설계대 위에서 깜빡 잠이 든 제 어깨 위로 묵직하고 따뜻한 온기가 덮였습니다. 조반의 값비싼 슈트 재킷이었습니다. 그의 체온과 백단향 향기가 저를 감싸 안았습니다. 예전 같으면 누군가의 소유 표시라고 느껴져 거부감이 들었겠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그것은 마치 성벽처럼 저를 보호해주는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제 안의 본능이 처음으로 안전하다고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곧바로 재킷을 벗어 의자에 걸어두었습니다. 배려는 마약과 같고 저는 이미 한번 그 마약에 중독되어 삶이 파괴된 경험이 있었으니까요. 저는 다시 벽을 세우고 오직 일에만 몰입했습니다. 예비 설명회 날 드디어 루터와 마주했습니다. 그는 예전처럼 매끄러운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레인, 좋은 곳으로 옮겼군. 하지만 이 친구는 다루기 좀 힘들 거야. 감상에 빠져서 세부 사항을 놓치곤 하거든. 루터는 위원들 앞에서 저를 실력은 있지만 불안정한 존재로 낙인 찍으려 했습니다. 제 손등에 식은땀이 맺히고 숨이 막혀올 때 조반이 제 곁으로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그는 루터를 차갑게 내려다보며 짐승의 으르렁거림 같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다음부터 내 수석 건축가에게 말을 걸 때는 예의를 갖추십시오. 아니면 아예 입을 열지 마시든가. 루터의 비굴한 미소가 순식간에 얼어붙었습니다. 조반은 루터를 마치 지나가는 먼지처럼 무시하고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 속에서 무언가 불꽃이 튀었습니다. 그는 저를 오메가라서 혹은 자신의 소유물이라서 방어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저의 직함과 제 실력을 방어해 준 것입니다. 사무실로 돌아온 뒤 동료 리아가 루터 디자인의 과거 수상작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레인, 이상해. 루터의 대표작들이 전부 내 설계의 DNA를 가지고 있어. 그가 내 아이디어를 훔친 게 분명해. 화면 속 건물들은 제 밤샘의 기록들이 루터의 이름으로 변질된 시체들이었습니다. 그 증거들을 보는 순간 공포는 사라지고 차갑고 맑은 분노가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조반이 약속한 토대는 견고했습니다.
이제 저는 그 위에 저만의 건물을 세울 준비가 되었습니다. 분노는 훌륭한 건축 자재였습니다. 루터가 심어준 공포는 썩은 기초였지만 정당한 분노는 단단한 암반이 되어주었습니다. 에델가드 프로젝트를 위한 제 설계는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제가 루터 없이도 존재할 수 있다는 거대한 반박문이었습니다. 지오드의 내부 구조를 본뜬 콘서트홀 설계하는 예전 같으면 스스로 포기했을 만큼 파격적이었습니다. 조반은 제 변화를 눈여겨보았습니다. 수줍던 주니어는 사라지고 자신의 비전을 사자처럼 방어하는 건축가가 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이 수동 가열 시스템은 비효율적이야, 레인. 비효율이 아니라 의도적인 재분배입니다. 겨울에는 이 열로 보행로의 눈을 녹일 겁니다. 조반의 입가에 희귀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영리하군. 루터의 화려한 미사여구보다 그의 짧은 칭찬 한마디가 제 가슴에 더 묵직하게 박혔습니다. 마감 일주일 전 저희는 48시간 동안 사무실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메인 출입구 설계를 두고 막다른 길에 다다랐을 때 조반이 물었습니다. 당신이 어릴 때 처음 설계한 게 뭐였지? 나무집이었어요. 동생이 무서워하지 않게 다리를 놓았죠. 바로 그거야. 출입구는 문이 아니라 다리여야 해. 도시와 예술 사이를 잇는 환영의 다리, 번뜩이는 영감이 저희를 관통했습니다. 저는 새 종이 위에 도시의 광장을 손처럼 감싸 안는 거대한 캐노피를 그려나갔습니다. 조반이 제 뒤에서 숨결이 닿을 듯 가까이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맞아, 레인. 바로 이거야. 설계가 완성되던 찰나 억눌러왔던 감정이 터져 나왔습니다. 조반의 회색 눈동자에는 폭풍 같은 갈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제 턱을 감싸며 오랜 세월 기다려온 듯한 입맞춤을 건넸습니다. 제 내면의 본능은 그를 반려로 인정하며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그 환희의 순간 과거의 트라우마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루터의 손길, 그의 위선적인 보호, 그리고 결국 저를 가두었던 감옥의 기억. 저는 그를 밀쳐냈습니다. 안 돼요. 알파의 보호와 소유욕. 저에겐 이제 감옥처럼 느껴져요. 당신의 본능을 믿을 수 없어요. 제가 온전히 제 발로 서기 전까지는 이 관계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조반은 당황하거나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한 걸음 물러나 예의를 갖추었습니다. 이해합니다. 당신의 성장이 먼저입니다. 오늘은 이만 돌아가시십시오. 그 배려는 고마웠지만 제 마음 한구석은 시리게 아파왔습니다. 한편 코너에 몰린 루터는 비열한 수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서버에 해킹을 시도하고 저에 대한 악의적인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예전의 무력한 소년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조반에게 해킹 흔적이 담긴 데이터 로그를 내밀었습니다. 그가 문을 열려고 합니다. 잠그지 마세요. 대신 그를 함정으로 유인합시다. 루터가 훔쳐갈 가짜 설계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구조 분석 시뮬레이션을 돌리면 붕괴할 수밖에 없는 치명적인 결함을 숨긴 트로이의 목마를 말입니다. 함정을 준비하던 밤, 조반은 저에게 자신의 과거를 고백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통제적이고 차가운지 아십니까? 과거의 실패 때문입니다. 오래전 그는 저처럼 재능 있는 어느 오메가 디자이너가 괴롭힘당하는 것을 보면서도 절차와 규정만 따지느라 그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 디자이너의 영혼은 파괴되었고 건축계를 떠났습니다. 그날 맹세했습니다. 다시는 내 사람을 지키지 못하는 실패를 하지 않겠다고. 로비에서 당신을 만났을 때, 그리고 당신의 향기를 맡았을 때, 우주가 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의 보호 본능은 단순한 지배욕이 아니라 자신의 아픈 과거를 씻어내기 위한 고결한 신념이었습니다. 그는 저의 주인이 아니라 저의 방패가 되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저는 그의 가슴에 손을 얹고 그의 맥박을 느꼈습니다. 고마워요, 조반. 저는 까치발을 들어 그의 목덜미에 제 코를 갖다 댔습니다. 그것은 굴복이 아니라 저의 의지로 맺는 동맹의 표시였습니다. 백단향의 안도감이 제 전신을 감쌌습니다. 이제 최후의 전투만이 남았습니다. 진실을 밝히고 도둑맞은 제 꿈을 되찾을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예기치 못한 시련이 찾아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는 시련만을 주시며 그 끝에는 반드시 더 큰 은혜를 예비해 두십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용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시청 대강당은 수천억 원의 향방을 결정지을 엄숙한 공기로 가득 찼습니다. 루터가 먼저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저희가 심어놓은 트로이의 목마 설계안을 마치 자신의 역작인 양 자신만만하게 발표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훔친 것이 독이 든 성배라는 사실을 꿈에도 몰랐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조반이 단상에 올라 짧지만 강렬하게 저를 소개했습니다. 에델가드의 진정한 비전을 이 건물의 건축가 레인이 직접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단상에 섰습니다. 1년 전에 저라면 상상도 못했을 일입니다. 저는 건물의 구조를 넘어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풀어냈습니다. 올빼미의 날개에서 영감을 얻은 소음 방지 시스템, 아이들의 보폭을 배려한 계단, 도시의 역사를 반영한 빛의 통로. 제 목소리는 확신에 차 있었고 위원들의 눈빛은 경탄으로 바뀌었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이 되자 이 원장이 루터에게 물었습니다. 루터 씨, 당신의 설계는 시뮬레이션 결과 지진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붕괴하는 것으로 나옵니다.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루터의 얼굴이 순식간에 잿빛으로 변했습니다. 그럴 리가. 시뮬레이션 오류입니다. 그때 조반이 단호하게 덧붙였습니다. 오류가 아닙니다. 루터 디자인이 저희 서버에서 해킹해간 설계도에 저희가 의도적으로 심어놓은 결함이니까요. 대강당의 대형 화면에 루터의 해킹 로그와 과거, 그가 제 아이디어를 훔쳤던 증거들이 하나둘씩 나타났습니다. 떠있는 정원부터 아리아 타워까지 루터의 화려한 커리어가 사실은 저의 재능을 약탈해 쌓아올린 사기극이었음이 만천하에 공개되었습니다. 루터는 단 한마디도 변명하지 못한 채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 영혼을 갉아먹던 유령이 마침내 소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승리의 기쁨은 생각보다 고요했습니다. 저는 축제 분위기의 사무실을 빠져나와 옥상 정원으로 향했습니다. 밤 공기는 차가웠지만 마음은 더없이 평온했습니다. 뒤따라온 조반이 제 곁에 섰습니다. 당신은 오늘 정말 위대했습니다. 레인. 우리가 해낸 거예요. 조반, 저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저의 구원자가 아니라 제가 저 스스로를 구할 수 있도록 곁을 지켜준 최고의 파트너였습니다.
저는 그의 뺨에 손을 얹고 속삭였습니다. 이제 집에 가요, 조반. 그 말은 단순히 장소를 이동하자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의 종착지를 결정했다는 고백이었습니다. 조반의 펜트하우스에서 저희는 온전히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지배나 굴복이 아닌 서로의 영혼을 깊이 신뢰하는 이들만이 나눌 수 있는 거룩한 연합이었습니다. 그의 품 안에서 저는 더 이상 갇힌 느낌을 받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한한 자유를 느꼈습니다. 그는 저를 소유하려 하지 않았고 제 실력과 제 존재 자체를 숭배해 주었습니다. 침대 옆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마치 저희의 미래처럼 찬란하게 빛났습니다. 저는 그의 가슴에 머리를 기대고 평온한 심장 박동을 들었습니다. 그는 제 인생이라는 건물의 가장 단단한 주춧돌이 되어주었고, 저는 저만의 인생을 설계하는 당당한 건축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인연은 결코 서로를 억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가 가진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꽃피울 수 있게 돕는 양분이 되어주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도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닌 여러분 자신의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진정한 인생의 건축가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3년 뒤 에델가드 센터의 개관식이 열렸습니다. 수만 명의 시민이 제가 설계한 다리를 건너 예술의 세계로 들어섰습니다. 저는 조반의 손을 잡고 메인로비 벽면에 새겨진 정초석을 바라보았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에델가드 센터 건축가 레인, 레인, 제 이름이었습니다. 누구의 도움도 누구의 명성도 빌리지 않은 오직 저만의 이름이 그곳에 당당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조반이 제 손을 꽉 쥐었습니다. 그의 회색 눈동자에는 여전히 저를 향한 깊은 존경과 사랑이 가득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건물을 지은 것이 아닙니다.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중이라는 가장 완벽한 설계도 위에 결코 무너지지 않을 사랑의 성을 쌓은 것입니다. 건물의 기초가 튼튼해야 비바람을 견디듯 우리의 삶 또한 진실함과 용기라는 기초 위에 세워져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희망의 주춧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여러분의 모든 꿈이 아름다운 현실로 건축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축은 침묵의 대화이며 사랑은 가장 견고한 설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거대한 대지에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설계되기를 바랍니다. 가시는 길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시길 빌며 다음 시간에도 더 깊은 통찰과 감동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